철의 꿈 빛나는 땅 세계로 미래로 뻗어나가는 창원에서.
철의 꿈, 빛나는 땅 창원, 세계로 미래로 창원 페스티벌.
창원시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최대 거리 축제인 2013 창원 페스티벌이 지난 10월 19일 오후 5시부터 20일까지 창원시 의창구 중앙대로 일원에서 양일간 개최됐습니다. 2013 창원 페스티벌은 철의 꿈, 빛나는 땅 창원, 세계로 미래로를 주제로 주 행사인 퍼레이드와 연계 행사로 시민건강축제, 음식문화축제, 야철체험, 일루미네이션 빛거리를 개최해 관람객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키우미는 신을 상징하는 꽃이. 자, 이어서
주요 행사인 퍼레이드는 창원의 희망찬 미래, 꿈과 비전을 국내 최대 거리 퍼레이드로 구현하고 시민 참여와 감동이 함께하는 창원의 랜드마크 축제로 브랜드화하여 참여형 명품 축제로 발전시켰습니다.
개최됩니다.
퍼레이드 참가팀은 전국 공모팀, 시민 참여팀 등 55개 팀 6천여 명으로 특히 올해도 외국팀과 다문화 가족이 함께하였습니다. 플로트 기본 행렬 구성으로 통합 플로트, 야철 플로트, 세계가 주목하는 도시, 빛나는 땅 창원, 자전거 플로트, 군함 플로트, 환경 플로트, 해양 플로트, 국화 어시장 플로트 등 10개 플로트로 올해는 기존 단순 플로트에서 공기 조형물 방식의 플로트 제작으로 업그레이드하고 화려한 특수효과 연출을 가미하여 지난해보다 세련된 구성으로 플로트 주제에 맞는 행렬 퍼포먼스를 연출하였습니다.
Bitch, Rack City, bitch, rack, rack city.
이제 자전거가 지금 퍼레이드 전에 환경 플러스가.
한편 전 세계 15개국 대표가 참가한 K-팝 월드 페스티벌 2013 창원 행사가 4만여 명의 시민과 관람객들이 참여한 가운데 지난 10월 20일 창원광장에서 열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전 세계 K-팝을 사랑하는 젊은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정을 나누고 꿈을 그리던 K-팝 한류 아이돌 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서는 K-팝 월드 페스티벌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 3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40여 개국에서 무려 10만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1차 예선을 치렀고 그 결과 40명의 각국 대표를 뽑았습니다. 이어 이들 각국 대표들의 예선 동영상을 다시 전 세계 온라인 투표에 붙여 러시아, 파라과이 등 최종 한국 결선 참가자 15개 팀을 엄선했으며 이들이 이날 참가해 치열한 경선을 치렀습니다.
어떤 미국에서 온 아내 노논에게 보컬 부문 대상과 대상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네, 우리 예쁜 여자친구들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K-팝 월드 페스티벌 2013 창원의 대망의 우승은 보컬 부문의 미국 아르넬리 노논, 퍼포먼스 부문 우즈베키스탄 알라딘 팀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 무대에는 엑소, BAP, 틴탑, 인피니트, 미쓰에이, 레인보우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팝 스타들도 함께함으로써 전 세계인들과 K-팝의 진수를 만끽할 수 있는 진정한 축제의 마당을 선보여 청중들을 열광시켰습니다.